한국 방위산업이 또 한 번의 혁신을 이루어냈다. 한국군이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출력 레이저 무기 개발에 성공했다. 이번에 공개된 레이저 무기는 단 일 초 만에 목표물을 추락시키는 강력한 화력을 갖추고 있다. 레이저 무기의 적중률은 무려 백 퍼센트에 달하며 기존 무기 체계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한다. 현재까지 개발된 대부분의 레이저 무기는 기상 상태에 따라 성능이 저하되는 단점이 있었다. 그러나 한국이 새롭게 개발한 이 레이저 무기는 기상 조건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비, 안개, 눈 등 어떤 환경에서도 일정한 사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되었다. 이는 전장에서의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된다. 이번 무기 개발은 한국군의 방어 능력을 한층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드론, 미사일, 전투기 등 다양한 공중 위협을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기존 미사일 방어 체계보다 비용이 낮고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해 실전 배치 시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이번 레이저 무기는 향후 한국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밝혔다. 또한 고출력 레이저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전 세계 방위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현재 한국군은 이 무기의 실전 배치를 위한 추가적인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이르면 몇 년 내에 전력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향후 국방 전략에 큰 변화를 가져올 전망이다. 한국의 새로운 무기 개발 소식에 국제사회도 주목하고 있다. 레이저 무기의 실전 배치가 이루어진다면 이는 현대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꿀 가능성이 크다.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출력 레이저가 전장에서 어떤 혁신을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세계 각국이 앞다퉈 레이저 무기 상용화에 나서고 있다. 여타 무기들과 비교해 월등히 높은 가성비에 더해 손쉬운 조작과 무시 못할 살상 능력까지 효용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이다. 일각에선 레이저 무기에 대해 미래 전장의 다크호스이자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란 평가까지 나온다.
이에 우리나라를 비롯해 레이저 무기 개발을 둘러싼 각국 정부의 경쟁도 날로 격화되고 있다. 군과 방산업계 등에 따르면 우리 정부는 오는 십이월까지 서울 시내 빌딩 지오피의 소형 무인기와 드론을 격추할 수 있는 이십 급 지상 고정형 블록 레이저 대공무기를 일기 배치할 예정이다. 또한 오는 이천이십육 년 전력화 완료를 목표로 올해 하반기부터 레이저를 군에 실전 배치할 예정이다. 우리나라의 레이저 무기 블록은 지난해 사월 에드 충남 태안 안흥시험장에서 시험평가를 진행해 국방부로부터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바 있다. 당시 시험평가에서 레이저를 삼십 회 발사 삼 킬로미터 밖에 있는 무인기 삼십 대를 모두 맞춰 백 퍼센트의 명중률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다. 블록의 일 회 발사 비용은 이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또한 레이저 무기다 보니 빛의 속도로 발사되고 적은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하다. 아울러 포탄처럼 포물선으로 날아가지 않고 직진성으로 발사되기 때문에 정확성이 뛰어나다. 뿐만 아니라 레이저 무기는 군뿐만 아니라 공항, 항만, 발전소 등 국가중요시설에 대한 테러 방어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해외 수주 가능성도 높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에 우리나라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는 차량에 탑재할 수 있는 삼십 출력의 차세대 레이저 무기 블록 마이너스 이 개발에도 나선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이천삼십 년 이후로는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마이너스 삼 개발에도 들어갈 예정이다. 추후 개발될 예정인 블록 마이너스 삼는 중거리 드론 요격 능력뿐 아니라 미사일 요격에도 사용되며 해군의 함정과 공군의 전투기에도 탑재할 수 있게 개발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세계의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미국은 이 분야에서도 압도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미 해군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알레이버크, 아어리버, 급 구축함의 비살상 저강도 레이저 무기인 오딘, 오디아이엔을 배치했다. 오딘은 저출력 레이저 무기로서 카메라나 적외선 감지기 등 광학장치의 무력화가 가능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알레이버크, 아어리버, 급 구축함인 프레블의 레이저 무기인 헬리오스, 힐리아스를 장착, 실전 배치했다. 헬리오스는 록히드 마틴에서 제작했는데 육십 이상의 레이저 발사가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육십 출력은 소형 미사일, 드론, 보트, 미사일의 비행 센서, 순항 미사일 등을 무력화할 수 있다. 다만 육십 출력으로는 탄도 미사일, 대형 순항 미사일은 요격이 불가하나 헬리오스는 백오십까지 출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 더 많은 곳에 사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일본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의 선행연구에서 오십 케이더블유급 레이저를 발생시키는 데 성공했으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기존 무기의 두 배 출력을 내는 백 케이더블유급 레이저포를 개발할 예정이다. 해당 무기 개발은 일본 가와사키 중공업에서 진행 중이며 해당 무기의 사용 목적은 주로 드론 격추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러시아의 경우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푸틴 대통령이 의회 연설을 통해 최신형 러시아의 전략 무기 육 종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페레스베트라는 이름을 가진 레이저 무기가 포함된 바 있다. 러시아 측은 페레스베트가 오 초 만에 삼 마일 떨어진 드론을 요격할 수 있으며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인공위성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또한 러시아 현지 언론인 타스통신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일 페레스베트가 실전 배치됐다고 보도한 바 있다. 이어 타스통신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유리 보리소프 러시아 부총리의 말을 인용해 페레베스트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주장했다. 중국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레이저 무기 개발에 나섰다. 다만 중국이 개발한 레이저 무기는 앞선 국가들과 다르게 기관총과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다. 중국은 천구백구십오 년 제트엠 팔십칠이라는 레이저 무기를 아부다비와 필리핀의 총기 전시회에서 공개했다. 이 무기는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제트엠 팔십칠은 제원은 길이 팔십사 센티미터, 무게는 삼십오 킬로그램이라고 알려졌다. 또한 유효 사거리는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이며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 겨냥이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제트엠 팔십칠은 눈을 멀게 하는 레이저 무기 금지에 관한 유엔 의정서로 인해 천구백구십오 년에 생산이 중단됐다. 또한 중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에이케이 사십칠과 유사한 형태의 레이저 소총 제트키스템 오백이라는 레이저 무기를 공개했다. 이 무기의 최대 사거리는 약 팔백 미터이며 리튬 배터리로 작동돼 완충 시 이 초 간격으로 천 발을 쏠 수 있다고 알려졌다.
또한 제트케즈트엠 오백 적을 사살하는 것이 아닌 레이저로 타겟의 옷이나 피부를 태워 화상을 입히며 차량이나 선박 항공기에도 장착할 수 있다. 이와 관련해 업계 관계자는 영화에서 볼 수 있었던 레이저 무기들이 전장에 투입되기 시작했다며 레이저 무기들이 미래 전투의 승리를 좌지우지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측된다고 말했다. 이. 캐나다 잠수함 사우디 호위함, K방산 원팀 만들어 백조 수출 시장 진격. K해양방산을 이끌고 있는 양대 조선업체가 힘을 합쳐 향후 최대 백조 원에 달하는 군함 수출 시장에 도전할 수 있게 됐다. 이십오일 방위사업청 주도로 체결한 양해각서 엠오유에 따라 향후 수상함 수주전에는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잠수함 수주전에는 한화오션이 각각 한국 대표로 참여하게 된다. 다만 실질적으로는 두 회사가 사안별로 컨소시엄을 꾸리는 형태로 사업이 진행된다. 지난해 호주 호위함 수주전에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각각 마케팅을 벌인 결과 수주에 실패했다는 비판을 받아들인 결과이기도 하다. 엠오유에는 해외 수주 성공 시 두 회사가 각각 일정한 비율로 일감을 나눠 건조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예를 들어 한화오션이 대표로 입찰에 참여해 폴란드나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를 수주한 뒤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일정 비율로 건조 대수를 나누는 방식이다. 대규모 무기 획득 사업에서 복수의 기업이 컨소시엄을 꾸리거나 파트너십을 맺는 것은 드물지 않은 일이다. 실제로 미국 해군용 훈련기 사업 수주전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아이과 미국 록히드 마틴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참여하고 있다. 향후 코리아 원팀이 수주전에 뛰어들 사업으로는 캐나다 초계 잠수함 사업, 씨피에스피, 과 사우디아라비아 해군력 증강 사업 등이 있다. 씨피에스피는 최대 열두 척의 디젤 배터리 추진 잠수함을 도입하는 사업이다. 획득 비용의 유지 보수 정비, 엠알오까지 합산하면 사업 규모가 최대 육십조 원으로 추산된다. 캐나다는 태평양, 대서양을 비롯한 해역에서 작전이 가능한 잠수함을 도입한다는 방침이어서 우리 해군이 운용 중인 장보고급 삼천 톤 이상 잠수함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이와 관련해 지난해 십일월 캐나다의 앵거스 톱시 해군 사령관이 현대중공업의 울산조선소와 한화오션의 거제조선소를 각각 방문해 건조 능력을 직접 둘러보기도 했다. 씨피에스피 수주전에서 주요 경쟁자로 꼽혀온 일본이 지난해 자국 수요에 집중하겠다며 참여를 포기한 가운데 독일과 노르웨이가 컨소시엄을 꾸려 도전장을 내미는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다. 사우디도 호위함과 잠수함 도입을 계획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한국 정부와 조선업체 임원으로 구성한 사우디 방문단은 지난달 십구에서 이십일일 사우디 왕실과 군 고위 관계자를 잇따라 면담하며 양국의 방위산업 협력에 대해 논의했다. 한국 대표단은 모하메드 빈 압둘라만 알가리비 해군 사령관과 만나 호위함과 잠수함 협력을 통한 사우디 해군력 강화 방안을 구체적으로 협의했다. 사우디는 해군력 증강 사업자 선정 조건을 현지 생산을 내걸고 있어 에이치디현대가 사우디 국영해운사와 합작으로 현지에 건설 중인 아이엠에이 조선소도 주목받고 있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번 엠오유가 양사의 선의의 노력에 의지하고 있고 법적 구속력이 없어 얼마나 실효적으로 이어질지 의구심을 제기한다. 정부 당국, 방위사업청, 이 주도의 양 업체의 합의를 중재한 것도 이례적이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결국 정부의 적극적이고 일관된 지원이 엠오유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할 핵심 요인이 될 것이라며 정부가 K함정의 해외 수주를 꾸준하고 확실하게 지원하고 기업에서도 그 효과를 느낀다면 엠오유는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다.